항고심의 모든 내용을 보면 항고해서 그 파산을 기각시킨다는 건 있을 수 없는 그런 일이라고 다 얘기합니다.
네.
예,
그래서 거의 다 한 90% 정도는 기각을 당합니다.
음.
그런데 이번에는 우리 판사님이 굉장히 이렇게 마음을 많이 넓혀 주셔가지고 이번에 이렇게 항고심을
예,
음.
연결해 연장해 주셔서
네.
예, 예,
우리에게는 그만큼 좋은 기회라고 봅니다.
예, 예.
네. 네.
항고심에 참여하기 전에 저희가 저희 집행부 임원들하고 가면서 서로 이 얘기를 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준다면 이번에 항고심에서 한 달에서 많이 주면 두 달 정도, 그 정도 주면 기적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음.
맞아요. 예.
왜 그러냐면 보편적으로 기각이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심의를 해주지 않습니다.
네. 음.
그런데 이번에 어떻게 보면 두 달이 좀 넘게 이렇게 우리가 시간을 가졌습니다. 두 달 한 보름도.
그렇죠.
이것은 우리에게 그만큼 우리 채권자분들이 너무 많고 힘들고 어려운 것을 알고 이 기회를 줬다고 봅니다.
예,
그래서 그때에 항고심 받는 그 사건에서 여러 가지 얘기들이 참 많이 있었어요.
네.
예, 예,
그러나 우리 판사님이 받아들이는 것은 다른 것이 없습니다. 회생이라는 그 단계 아니면은 절대 이 파산을 기각시킬 수가 없습니다.
예,
그래서 서두에
저쪽 카메라를 보시면 눈, 예. 예. 카메라, 예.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음.
예,
한 사람이 파산 신고를 해도 채무액이 채권액보다 많아야 기각이 되지, 그러지 않고는 파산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다, 이렇게
음. 네.
예,
음.
말씀을 드렸고,
네.
예, 예,
항고도 많은 사람이 항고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한 사람이 항고를 해도 항고는 받아들일 수 있다.
예.
아, 네.
그래서 그 말씀을 하고 난 다음 판사님도 서두에서 말씀을 한 것처럼 파산을 어떤 것도 기각시킬 수는 없다.
음.
그러나 회생만 일단 파산을 기각시킬 수 있다 하는 것으로 말씀을 드렸어요.
네.
일단 우리가 사업계획을 요약해서 가지고 갔었습니다.
예, 준비를 해 가셨던
준비해서
네.
보니까,
갔어요.
네.
그래가지고 그걸 제출하려고 했더니 그러면 기간을 줘가지고 2월 11일까지 준비해서 제출을 해주면 전자우편으로든 이렇게 준비해서 보여주시면 판사님이 검토해서 심의하겠다고 말씀을 해서 우리는 그 정도로
그 정도면 기간을 많이 준 건가요?
예, 굉장히 많이 준 거죠.
그건 그 정도의 기간을 준 것은 지금 현재 어떤 항고, 즉시 항고에서 드문 일입니다.
그러니까 그 정도 줬다는 것은 회생을 원한다는 그렇게 준비하라는 의도도 있다고 보네요.
예, 바라는 거죠. 그거에 대한 사인이라고 봐야죠.
예. 아.
김영홍 참 법률자문위원장인가 이분하고 또 대화하는 걸 이렇게 쭉 들어봤습니다. 16일 날 저도 항고심하는 그 현장에 있었습니다. 근데 제가 잠깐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것 중에 하나는 어떤 판사님의 얘기도 들어서 말하고 이 말도 다 그러면서 파산 선고된 것이 항소심을 해서 기각되는 경우는 거의 없다. 맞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이렇게 바뀔 것 같다. 이런 얘기를 해요. 결국 5군데에서 항소를 했는데 거기서 받아들여진 내용 정도는 사실적으로다가 제일 첫 번 했던 저것도 계획을 세워갖고 회생하겠다 하는 계획을 세워서 갖다가 제출하겠다 이렇게 해서 2월 10일까지 시간이 있다 이렇게 주관적으로 받아들이는 것 같아서 이게 좀 안타까워서요. 저희가 그 자리에도 있었고 그날도 얘기할 때 거기서는 이런 말을 해요. 회생을 받아들일 수 있는 거, 또 항고했으니까 항고심에서 이거를 갖다가 어떻게 할 거냐 이 부분을 다루기 때문에 첫 번째 하는 말이 뭐냐면은 여기는 사업계획서를 받아들여서 사업 승인을 해주는 데가 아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 가져오지 말아라. 이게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항고 이유가 아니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랬고 두 번째, 이성희 변호사님이 와서 딱 얘기할 때 이제 항고 사유가 안 되는데 그 항고를 받아들이고 회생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이 이유를 갖다가 그 판사가 뭐라고 말하느냐. 한 사람의 파산 선고를 해도 부채와 자산을 놓고 볼 때 부채가 커야지만 이건 가능하다 이 말했고, 한 사람이 항고를 해도 항고 이유가 받으면 안 받아줄 수는 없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항고는 받아는 줬지만은 뒤집기는 어렵다 이런 뜻으로 해석을 해야 돼요. 그런 사고를 가지고 있는 판사의 생각을 바꿔주기 위해서 이성희 변호사가 뭘 준비를 해갖고 갔느냐. 거기 차트에 나와 있는 것도 많은 걸 준비해서 결정적인 증거를 갖다 놓은 거예요. 뭐냐. 울산 법원에서 있었던 고등법원에서 판결을 갖다가 갖다 댄 거예요. 거기에 아파트 갖다가 이게 뭐냐면 공사를 하는데 1716세대인가? 거기에 이제 조합원들과 그 다음에 실제 뭐 건설회사가 부도가 나는 바람에 여기에다가 파산 선고를 한 사람이 누가 했냐면 70몇 명이가 파산 선고를 했어요. 근데 이 76명이 1700몇이면 이 사람들 갖다가 밀어내기 위한 악의적인 파산을 신고를 했기 때문에 이게 뒤집어진 사건이 하나가 있는 거예요. 그걸 갖다가 제시를 하는 거예요. 제시하면서 뭐라고 말을 하는가 하면은 자, 여기에 또 60명이 항고를 저기 파산 신청을 했고 그중에 다 떨어져 나갔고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이 사람들도 악의적인 이런 의도를 가지고 전체의 의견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해서 절차상의 문제가 있다. 이거 문제 제기한 거예요. 이것 때문에 이게 이제 파산 선고가 뒤집힐 판으로다가 자료가 제공이 된 겁니다. 근데 이런 부분을 잘못 얘기하고 나버리면은 마치 어떤 뭐 피해자가 많고 이런 것, 이것 때문에 회생을 원하는 사람이 많아서 그랬고 그게 받아들여지는 게 아닌 겁니다. 결정적 이런 내용을 잘못 전달하고 나면은 엄청난 문제가 일어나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나와서 얘기를 하면서 이제 회생에 관한 같은 회생에 대한 설계도를 많이 준비해 갖고 오셨잖아. 그 자료 가져온 걸 각각 받아 접수 자체도 안 받아들인 거예요. 그게 거기서 이거를 좀 사업 승인 내는 걸 받아주려면 받아놓고 모자란 건 보완을 시켜서 이게 이렇게 잘못됐으니까 이거 갖고 불충분하니까 더 보완해 갖고 오세요. 이래야지 받아들여진 결과가 되는 겁니다. 그래 이 재판의 현장에 일어나고 있는 이 상황도 똑같이 가서 봤는데 이렇게 잘못 보면 많은 혼란을 가지고 있어요. 그걸 주도적으로 바꾸는 이런 갖다 이성희 변호사가 다 한 겁니다. 그럼 이런 부분에서 제대로 얘기를 하면 이성희 변호사하고도 얘기를 하고 이성희 변호사가 어저께 제 방송 올렸잖아요. 그걸 참고로 해서 거기서 인터뷰를 해서 방송을 해야지 사실 확인, 진실 여부가 가려지고 재판의 결과가 어떻게 이게 다 예측이 되죠. 완전 여기에 주도적으로 키를 자꾸 움직이는 사람은 따로 놓고 그 다음에 이 방송을 다 같이 갑시다. 하나가 됩시다. 이러면서 또 뭐라고 말합니까? 이게 회생 설계도가 잘 만들어지면 회생해 줄 것 같은 이런 비전 꿈을 갖다 다 이렇게 해놓는 거예요. 그거 절대 저는 아니라고 봅니다. 왜? 판사는요, 사업계획을 승인해주고 사업계획을 검토해주는 그런 역할을 한 애가 아닙니다. 여기에 이제 회생해줘야 되면 회생할 이유를 보고 회생을 갖다 하고 이렇게 되지 그렇게 되지 않습니다. KTN에서 방송하는 내용 또 우리 뭐 법률자문위원장인가 그러는 김영옥 씨가 하시는 얘기 이런 얘기를 들어보면서 많은 혼란과 또 사업계획서를 많이 2월 11일까지 만들어 가지고 그걸 또 가지고 가려고 하는 가지고 접수 자체가 안 될 겁니다. 잘한다. 같이 갑시다. 그래요. 우리도 이렇게 회생할 수 있는 계획서를 잘 짜봅시다. 이렇게 말을 하지 못하는 안타까움이 제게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될 것 같으면 그렇게 하고 그거 지지해 줘야 되는데 제가 이렇게 말하면 또 반대로 반대 말할 때 이렇게 화살이 돌아올 수도 있는데 절대 사실은 그런 게 아닙니다. 그 안에 진실도 그런 게 아닙니다. 거기에 판사는 그날 이게 증거 부족 이런 게 하고 다 그날 종결을 하려고 했어요. 다음번에 결심을 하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 차트 가져가서 일일이 다 설명하고 처음부터 이게 절차상의 위법한 사항이 있었다. 악의적인 걸 가지고 했다. 이런 증거자를 내놓고 얘기를 하니까 그때부터 생각이 바뀐 거예요. 그래서 2월 11일이라고 하는 충분한 자료를 그때까지 해달라. 이렇게 해서 2월 11일까지로 날짜가 잡혔다. 이것이 사실인가 아닌가는 이성희 변호사한테 물어보든지 판사한테 물어보든지 직접 한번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참 좋게 말을 할 수 없는 것 같아 참 좀 안타깝지만 여러분 새겨들으시길 부탁합니다. 감사합니다.